근데 이제부터 조금 달라져요. 자, 변증법은 대등한 위상을 지니는 세 범주의 병렬이 아니라까지 봤을 때 여기까지 보는데 일단 아까랑 똑같아요. 대등한 위상, 세 범주의 병렬이 아니다라는 얘기가 왜 나오는 거지? 라는 생각은 들어. 근데 아까 삼 등급 학생들 어떻게 했어? 일단 내려가 보자라고 했었잖아. 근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. 어떻게? 위로 이어보는 거야. 위에서 봤던 걸로 연결하는 거야. 하면은 할 만한 게 딱 이거밖에 없어요. 왜? 세 범주라고 하는데 세 가지로 나올 만한 게 얘 말고 없었거든. 그럼 이거 갖다가 어떻게든 이제 조합을 시작해 보는 거야. 세 범주의 병렬이 아니고 대립적인 두 범주가 조화로운 통일을 이뤄간대. 자, 생각해봐. 지금 위에서 봤었던 걸로 또 연결을 해야 되는 건데 대립적인 두 범주래. 여기서 대립될 만한 게 뭐가 있어? 뭐가 있어? 정립. 그리고 반정립밖에 없지. 왜? 반자가 붙었잖아. 그러면 아마도 아, 얘네가 대립되는 두 범주인가 보다. 근데 얘네가 조화로운 통일을 이루어간대. 그리고 수렴적인 상향성을 특징으로 한대요. 자, 수렴, 수렴이라고 하는 게 뭐야? 모아지는 거잖아. 상향은 올라가는 거. 그러면은 아, 정립과 반정립이 요렇게 모아져서 종합을 만들어내는 건가 보구나. 오케이? 그럼 이 세 가지가 이렇게 그냥 병렬적으로 있는 게 아니고 이런 구조를 가지는 건가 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서 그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는 거지.